일단은 원현호 선수님은 일단 스윙 스피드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스매싱 한번 보여주세요. 가볍게 몸을 한번 풀 겸. 예. 궁금해 하시니까. 와, 스윙이 되게 크게 나온다. 다치면 안 되니까 천천히. 와. 아니, 라켓이 되게 많이 이렇게 떨어지네. 떨어지네요. 그죠? 그죠? 저한테만 그렇게 보이나요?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오. <laughs> 와. 오케이, 오케이. 확실히, 네. 세네요. 네.
힘들다.
확실히, 네, 제가 들고 있을게요.
<laughs> 네.
일단은 스윙을 연습했다고 했는데 거울이 있다고 생각하고 스윙 연습한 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자세 잡고 하나, 둘, 다시 바로 늡니다.
네.
주먹. 주먹 일자로. 그 옆에 항상 배울 때는, 처음에 배울 때는 귀 옆에 스치듯이 배웠었는데 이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귀 옆에 주먹 하나.
네. 네네네. 네. 주먹 하나.
네, 각도가 올라갈수록.
아, 이게 완전히 붙는 것보다 살짝 벌어지는 게?
그렇죠, 살짝. 네,
이게 아무래도 그래야지 또 힘이 더 많이 실리는 건가요?
맞습니다.
아, 네.
그리고 저 자세부터가 일단 기본으로 배울 때는 이렇게 자세 잡아놓고 스윙하는 걸 배우는데, 저는 이제 어깨가 빠지면서 밑에서 올라와가지고 내려 찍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하는 자세, 이렇게 하는 거면은 요즘에 최솔규 선수도 약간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랑 영향은 없는 거죠?
그분 가르치신 분이 저희,
아, 그렇구나. 아, 그러네요. 그분.
네, 그분입니다.
<laughs> 아, 그분이 또 그분도 가르치셨으니까.
<laughs> 맞습니다. 그분한테 배웠어요.
아, 그래서 자세가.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백핸드.
네, 백핸드.
네, 백핸드도, 또 백핸드 한번 스매싱 한번 보여주세요. 백핸드 스매싱 또 잘하시잖아요. 이쪽에서. 백핸드 스매싱. 아, 예, 동호인분들이 진짜 좋아하는 것들을 다 장착하고 있어요.
좀 밀리게 주시면 돼요.
밀리게. <laughs> 와,
더 밀리게 해주세요. 올라가.
이 체육관 무너져. <laughs> 와,
몸이 안 풀려서.
와, 와, 세다. <laughs> 일단은 이것도 그분의 영향, 그 코치님의 영향이신가요? 아, 진짜로?
네,
그분이 이게 엄청 좋다라고 소문을 많이 들어가지고.
맞습니다. 그분한테 이제 계속 배워가지고
네. 그럼 백핸드는 훈련은 따로 어떻게 해?
백핸드 훈련은 일단 기본 Eastern 그립 잡잖아요.
네.
보통 배울 때 Eastern 그립, 라켓 선에서 와서 엄지와 검지 홈으로 배우잖아요.
네.
이게 Eastern 그립.
네.
그 다음 백핸드 그립.
네.
그 다음 안 배우신 약스터 치신 분들이 대부분 치기 쉽게 이렇게 면으로 치기 쉽게 웨스턴 그립을 그렇죠.
네. 네. 네, 그 웨스턴. 네, 네, 네.
근데 여기서 힘이 앞으로 쏠리지 않고 엄지손가락을 올린 다음에 새끼, 약지, 중지, 엄지로 쭉 잡아줄 수 있게끔 잡아주는 연습을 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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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그립을 좀 자세히 보여주면,
그렇죠.
약간 백핸드에서 사선에, 백핸드에서 옆을 잡은 느낌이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럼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
네,
백핸드에서 여기서 이렇게 약간 옆을 잡은 이런 느낌이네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좀 더 편하게 생각하면 백핸드에서 엄지를 좀 돌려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손목을,
돌려 잡아서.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지금 다 연습하고 있거든요. <laughs> 뒤쪽에서. 아, 그럼 백핸드 드라이브는 또 어떻게 연습을 하죠?
이제 드라이브는 똑같이 엄지손가락 대고서 면인데, 네, 받치고 딱딱 하다가 넘어갈 때 스텝 밟으면서 라켓 같이 돌아가는 거죠.
네. 다 받치고, 아, 받치고, 네.
여기서 치다가 몸은 이제 돌아가서 어깨도 같이 나가서 빵.
아, 넘어가면, 그러면 백 드라이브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백 드라이브도? 백 잡는 힘이 워낙에 좋네요. 아, 네. 워낙에 그냥 쥐는 힘이 또 워낙에 좋네요. 그만큼 또 이제 배드민턴 악력이, 그렇죠.
네, 악력이 중요해요.
악력 운동도 많이 하셨죠.
악력 운동은 따로 안 했습니다.
따로 안 했어요?
그냥 배드민턴 라켓만 잡았어요.
라켓으로만.
악력기 같은 거 안 하고.
라켓만으로도 충분히 악력이 길러진다고 합니다. 네. 저는 악력기 엄청 했거든요. <laughs> 라켓으로 좀 해야겠네요, 이제. 아, 네, 여기까지 원현호 선수의 이제 원포인트 레슨이었고요. 네.
감사합니다.